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답변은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더 자세한 의견을 듣고 싶으시다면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또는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자, 뉘우치기님은 두 번 다셨는데 그냥 해드릴게요. 조사관님 호출은 언제쯤 오나요? 제가 5일 전 적발되었는데 아직 조사관님께 전화가 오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안에 오는 게 기본이고 늦어도 3주 안에는 옵니다. 일반적으로. 근데 경찰관 인사이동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2달까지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보통은 3주 안에 연락이 오고 대부분 일주일 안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연락이 옵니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 행정사는 항상 카페 게시판과 유튜브 게시판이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로 들어오셔서 질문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 행정사입니다.